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양과 함께하는 최목의 알랑가 몰라 티비, 내 영혼이 은총입어라고 하는 찬송가의 곡을 테너 색소폰 연주로서 오늘 최목의 알랑가 몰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고요. 오늘 이곳 현지의 날짜는 이월 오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어, 어제 오늘 제 개인적으로 회사의 일 때문에 어, 이 워싱턴 디씨 쪽에서 뉴욕 쪽으로 북쪽이죠. 약 한 백팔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어, 펜실베니아 state에 있는 주도 필라델피아에 어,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직접 어, 차를 운전하면서, 그리고 차 뒤에는 어, 어제는 트레일러, 아, 트레일러, 커다란 트레일러를 달고 그리고 어, 안전하게 다녀왔고요. 오늘은 나 트레일러를 띈 상태에서 이제 자동차만 타고 다녀왔는데, 어, 아직까지도 그 지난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정도에 내렸던 눈이 이제, 에, 도로 곳곳에는, 에, 아직 녹지 않아 가지고, 에, 운전하는데 상당히 주의를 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서 매우 불안하게, 에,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은혜 가운데 이틀 동안 무사히, 에, 일을 마치고 오늘 조금 전에 이제 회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어, 사실, 어, 여러분 카메라 앞에 설 때는 그래도 웬만하면 깨끗한, 에, 복장과 또 이 모자도 벗고요. 예, 오늘 부득이도 제, 에, 머리 상태가 매우 <laughs> 부자연스러운 상태가 되어서 모자를 쓰고 오늘 방송에 임한다라고 하는 이 점에 여러분들이 깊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곳의 날씨는 오늘은 매우 화창한 날씨고요. 어, 온도는 약 그 한 오십삼 도 정도, 어, 화씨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섭씨로, 어, 환산을 한다라고 하면 약 한 십 도 정도, 예, 십 도 정도 어간의 그 온도가 아닌가 싶은데, 예, 간혹, 어, 아주 건장한 사람들은 반팔을 입고 오늘 <laughs> 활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야, 참 날씨가, 어, 변덕스럽다라고 하는, 어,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았고요. 내일 역시 토요일도 날씨가 좋고, 또, 어, 일요일에는 약간의 눈이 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이 있어서, 어, 지난주에도 그 폭설로 인해서 어, 모든 교회들이 이제 셧다운을 하게 되었는데, 어, 이번 주에도 혹 그 눈 때문에 교회의 정상적인 예배가, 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불안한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많은 아무쪼록, 어, 좋은 날씨에 그 일요일 주일에 그 정상적인 예배가 어, 코로나 이런 전국 상황 속에서 방역을 철저히 구비한 상태에서 이제 사회적 거리 두기를 준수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보게 됩니다. 어, 계속해서 지난 삼 회간 앞으로 조 바이든 대통령께서 이제 미국 내에 있는 불법 체류자들, 서류 미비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불법 체류자들을 구제해주기 위한 사면이 만약에 발효가 된다고 했을 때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어떠한 준비를 하면 좋겠느냐라고 하는 얘기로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에, 어, 지난 회에는 이제 그 취업 이민으로서 영주권을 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스폰서의 자격에 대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우리 한국 분들이 영주권을 취득하는 수단으로 가장 많이 하는 어, 그러한 그 캐러고리가 취업 이민의 삼 순위, 삼 순위에도 이제 숙련공 케이스로 에, 신청들을 많이 하고요. 과거에는 그 비숙련공 케이스, 단순 노동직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는 단순 노동직에 이제 그 소위 그 닭공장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육가공회사라든가 내지는 그 청소회사 막 이런 데에 신청들을 많이 했고요. 초창기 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에, 뉴질랜드라든가 캐나다라든가 혹은 그 호주에서 어, 우리 한인들이 그쪽으로 이민을 갔다가 아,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그 사정에 의해서 미국 쪽으로 이민을 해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특히 그 남미 쪽, 브라질이라든가 콜롬비아라든가 아르헨티나라든가 이런 쪽에서 우리 한인들이 그쪽에서 나름대로 어, 역량 있는 그 사업 또 부를 축적하다가 궁극적으로 그 세계의 가장 강대국이라고는 미국이 되겠죠. 강국인 그 미국의 이제 그를 많이 이민으로 선호하게 되고요. 에, 최종 목적지로 미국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래서 에, 그, 그런 나라들에서 미국으로 이제 제이의 이민을 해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 뉴질랜드라든가 이런 쪽에서 상당히 그 전문 직종에 일하는 그 메디컬 닥터라든가 이런 분들이 어, 미국에 이민을 해오기 위해서 단순 노동직, 그 비숙련공 청소회사의 그 크루, 청소 일하는 뭐 그런, 어, 직종으로 해가지고 영주권을 받는, 어, 그런 케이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 지금은 이제, 에, 그때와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고요. 어, 현재 한국에서는 이제 우리 한국이 그 오이시디 국가의 약, 어, 경제의 그 그 순위가 십 위권 안에 이제 들어가는 아주 그래도 어, 상당히 부강하게 잘 사는 나라로 이렇게 이제 경제적 도약이 이루어졌고, 예, 그렇다가 보니까 비숙련공으로서 미국에 오는 그 퍼센테이지가 상당히 낮고요. 또 그렇게 신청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국무성이라든가 이민국에서는 <clears throat> 한국 사람이 단순 노동직으로 미국에 이민을 신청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어떻든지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경우들이 트럼프 정부에서는 그 사 년 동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취업이민 삼 순위의 그 비숙련공 케이스는 문이 닫혀 있었죠. 거의 뭐 승인될 확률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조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게 되고 그와 같은 그 반이민 정책의 그 트럼프 노선에 <clears throat> 반대되는 민주당 정책은 그래도 상당히 우호적이고 이제 그 약자, 그 minority들에게 상당한 그런 그 혜택을, 포커스를 주는 그런 그, 어, 이제 저, 에, 당이기 때문에 아마도, 어, 이제 상당히 그 이민 정책이 완화가 되고, 어, 이제 많은 <clears throat> 이민자들이 미국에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기대를 지금 하고 있고요. 또 그동안에 그 신분이 죽어 있는 관계로 인해서 불안과 많은 그 걱정과 이제 그렇게 계셨던 분들이 이제 조 바이든의 그 이민법 사면 조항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솔솔솔 이렇게 나오면서 뭐 현재는 뭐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그 뭐 전 세계적 전대미문의 지금 그 상황 속에 놓여 있어서 대통령께서도 아마도 그 코로나십구를 박멸하기 위한, 대처하기 위한 그런 방법, 그 백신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또 그 그동안 한 일 년여 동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즈니스가 상당히 지금 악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국민들에게 그 stimulus check이라고 그러죠. 그 돈을 이렇게 자금을 대주는 거라든가 혹은 어 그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에스비에이 론을 그 저금리로 이렇게 대출을 해준다든가 혹은 그 피피피라고 하는 그 Paycheck Protection Program이라고 하는 그 다시 말하면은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종업원들을 이렇게 월급을 주고 이렇게 일을 시켰는데 이 코로나십구가 되니까 사업체가 슬로우하게 되고 어떻게 셧다운이 돼서 그런 분들을 다 이제 파이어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지 말고 써라, 정부에서 돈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피피피라고 하는 그런 제도인데요. 이제 그러한 제도를 통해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사업을 하지 않는 분들은 그 stimulus check, 이런 체크, 어, 현금으로 이제 예전에는 어, 일 인당 그 천이백 불씩 어, 지원해 줬고요. 성인 남녀에게 천이백 불, 어린이에게는 뭐 육백오십 불인가 지원했고, 어, 요번에 제이 차로 육백 불씩 그 성인들에게 지불했는데 이제 또, 어, 거기에 어, 천사백 불씩 더 주겠다. 그래서 토탈 한 이천 불 정도를 어, 개인당 지원해 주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얘기가 오늘 어, 방송을 뉴스를 통해서 이제 하원의 그 의원들이 그거를 가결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상원에서 통과가 돼야지만이 아마도 조 바이든 대통령께서는 그 법 어, 시행을 하리라고 봐지는데 어, 그거는 아직까지 불투명하고요. 뭐 그렇게 정부 차원에서 국민들에게 에, 에, 코로나십구의 열악한 상황 속에서 이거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안으로 어, 이제 돕는 그런 그 정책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찌됐든 간에 그 이민 정책의 일환으로 우리가 볼 것 같으면 이제 민주당 조 바이든 정부에서는 상당히 우호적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여러분들 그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에, 내 신분이 이미 죽어버린 상태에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제 에, 정부에서 발표하는 그 사면조항에 귀를 기울이시고요. 또 이 방송을 청취하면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어, 이야기들을 제가 어, 소개해 드릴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잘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